저는 회사 기숙사에 살고 있고 여기 바로 앞에 회사입니다. 회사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출근 정도 걸리는 것 같고 저기 앞에 있는 버스를 타고 출근하면 됩니다.
어, 저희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저는 응용화학 생명공학과 십칠 학번 졸업생 정은정입니다.
어, 그리고 혹시 회사 소개랑 맡은 업무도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이십이 년 칠월에 입사해서 지금 일 년 반 조금 넘게 일을 하고 있고요. 어, 포토기술 엔지니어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포토기술이라고 하면 이제 회로를 patterning하는 공정인데, 어, 공정을 진행하다 발생되는 defect나 산포 개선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진로를 결정하게 되신 계기나 지원하게 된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어, 사실 저희 과 자체가 생명이랑 화학을 종합적으로 배우는 학과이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졸업하기 전까지도 저도 하나에 딱 얽매이지 않고 여러 기업들을 다 생각하면서 취업 준비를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어, 졸업하고 한국타이어 연구소에서 약 십 개월 정도 일을 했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스펙이나 학교에서 배웠던 공부들이 좀 반도체 부분에 좀 더 적합했다고 생각해서 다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혹시 따로 자기소개서 준비하실 때 팁 같은 게 있을까요? 꿀팁이라던가. 네.
어, 네, 저는 자기소개서 작성을 할 때 크게 스터디랑 여기 대학 일자리센터 첨삭을 주로 이용을 했는데요.
음,
어, 제가 코로나 시국에 취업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제 본가에서 진행을 했는데, 어, 일자리센터에서 이제 메일이나 통화를 통해서 첨삭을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좀 편안하게 작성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드리는 꿀팁은 이제 공고가 좀 뜨기 전에 자기 경험을 좀 정리를 해서 메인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해두고 이제 공고가 뜨면 약간씩 변형을 해서 지원을 하시는 게 제가 드리는 꿀팁입니다.
네. 네.
준비하셨던 스펙이 따로 있으셨을까요? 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스펙이 뭐 보통 취준생들이라면 보통 가지고 있는 스펙이에요.
음, 네.
어, 학점도 그렇게 썩 높지 않고 자격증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제가 면접 볼 때나 좀 어필했던 부분은 인턴 경험이랑 어, 대외 활동이었어요. 뭐 회사 자체도 유능하고 일 잘하는 사람을 뽑고 싶어 하긴 하지만 또 여러 사람들이 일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또 어느 분위기에서든 잘 융화할 수 있는지를 좀 중점적으로 보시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보고 또 이런 부분을 잘 적응할 수 있다는 걸 저는 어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전 대외 활동도 다 학교에서 하는 걸 했었는데 주로 동아리도 많이 했고 또 이렇게 단기 파견, 해외 단기 파견 이렇게 방학에 한 두 달 정도 가는 걸 <laughs> 해서 그런 걸 좀 어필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아, 그리고 혹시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저는 면접 준비도 자소서 스터디 했던 분들이랑 같이 이어서 면접 준비도 했는데, 면접이라고 하면 사실 엄청 긴장한 상황에서 또 돌발 질문을 많이 하시면 그걸 얼마나 당황하지 않고 편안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많이 질문도 받아보고 또 다른 사람 자소서를 보면서 뭐 내가 나라면 이렇게 질문을 하겠다라는 걸 고민해보고 그에 맞는 자기만의 방식의 질문을, 질문 답안지를 작성하는 것이 제가 생각한 면접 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그러면 면접 때 기억에, 기억에 남았던 질문이 있으실까요?
어, 사실 이건 하이닉스 면접은 아니긴 한데, 어, 정은정 씨는 정말 그 긴장을 안 하는 것 같다라고 하셨었는데, 사실 엄청 긴장을 했는데 그걸 좀 숨기려고 좀 많이 웃고 있었거든요.
네. 어, 음,
어, 그런 부분을 이제 나중에 입사하고 나서 보니까 담당님께서 엄청 밝고 당당한 그 이미지가 너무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러면 혹시 일을 하실 때 만족감을 느꼈을 때랑 또 어려움을 느낄 때가 좀 있잖아요. 혹시 어떤 점이 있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어, 아직은 일을 하면서 느낀 건 딱히 없는데, 제가 이제 취업 준비하면서 느꼈던 거는 이제 입사하고 나서 이제 부모님한테 합격 소식을 전달드렸을 때 너무 좋아하셔서 저, 제가 느꼈던 만족감에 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 어려웠던 점은 제가 마지막 최종 면접에서 떨어진 기업이 있어요. 근데 너무 막 붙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떨어져서 엄청 취업의 벽을 딱 느꼈거든요.
음, 음.
뭐, 그치만 어, 그런 기업이 아니더라도 저를 원하는 기업이 충분히 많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laughs> 어려움을 이겨냈던 것 같아요.
앞으로의 목표가 따로 있으실까요?
어, 저는 업무에만 또 치우치지 않고 또 저의 인생에만 또 치우치지 않게 다 이렇게 두 개를 좀 잘 융화를 해서 어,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저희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 도움받은 경험이 아까 일단 뭐 자소서 첨삭 이런 거 받으셨다고 했는데 또 다른 것도 혹시 있으실까요?
네네. 어, 저는 대학 일자리 센터를 정말 잘 이용을 했던 사람 중에 하나, 하나인데, 사실 매일매일 들어가서 뭐 도움받을 게 없나 좀 찾아봤었거든요.
음.
어, 말씀드렸던 자소서 첨삭도 있었고, 선배와의 대화도 참석했었고, 또, 어, 맨유인이라고 하는 그 반도체 수업도 지원을 해주시잖아요.
네. 음, 네네.
이렇게 밖에서 들으면 되게 비싼 수업인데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저는 그런 것들도 많이 참석해서 들었던 것 같아요.
어, 네. 혹시 그러면은 가장 좋았던 프로그램이 어떤 것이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소서 첨삭이 저한테는 가장.
아, 네네. 제가 밸런스 게임을 하나 가져왔거든요.
네,
직장인 밸런스 게임. 이거는 그냥 가볍게 넘어가는 걸로 만원 버스인데 지하철, 버스랑 지하철이 만 원인, 만원 버스 사람이 엄청 많은데 출퇴근이 삼십 분이고 텅텅 빈 버스나 지하철인데 구십 분 출퇴근이면 어떤 게 더?
네, 네, 네. 어, 저는 그 만원 버스 하겠습니다.
네. 아, 저 싫어했던 친구, 친구가 대표님인 거랑 헤어진 애인이 사수인 거.
네. 아, <laughs> 어, 헤어진 연인?
월 이백팔십인데 주 사 일 근무랑 월 사백인데 주 육 일 근무.
이백팔십으로.
네.
<laughs> 네.
<laughs> 아, 연봉 그대로 칼퇴근 아니면 연봉 일 점 오 배인데 매일 야근.
일 점 오 배면 일 점 오 배로 하겠습니다.
네. 아, 네. 혹시 야근 많이 있으신가요?
어, 저희 이제 라인을 지키다 보니까 야근이 필수적으로 있는 날이 가끔 있어요.
네. 음, 네네네. 아, 네네네.
네, 막 엄청 많지는 않고 네, 좀 적당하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아, 출퇴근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인가요? 아니면은 탄력 근무제로 혹시 하시나요?
어, 네, 유연근무제라서 사실 아무 때나 출근을 해도 되긴 하는데 어, 보통 여덟 시 반 출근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음, 네네. 혹시 마지막으로 학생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네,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자기가 자신을 너무 잘 믿고 좀 네, 주눅들지 않고 취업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 어, 또 대학 일자리 센터 자체가 학생들, 졸업생들이나 재학생들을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해 주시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서 좀 믿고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음. 아, 네.
네.
감사합니다.